기도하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로 주시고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삶이 위로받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통해 우리 삶이 능력 얻을 수 있도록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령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온세상교회 성도님들이 주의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지금은 말씀을 듣기 위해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사람과 듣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기를 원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같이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175페이지 요한복음 16장 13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75페이지 요한복음 16장 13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오늘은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계시하시는 성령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은 그리스도가 누구시며 무슨 일을 하셨는지 계시하실 뿐 아니라 무엇을 가르치셨는지 계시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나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하리라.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요한복음 16장 12, 13절 개역 한글판을 읽어드렸습니다. 곧 내 말 중에 너희가 지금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을 성령이 다시 일깨워서 분명히 가르쳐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많은 가르침과 교훈과 설교 등 많은 것을 듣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이 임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온전하게 예수님의 가르침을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예수님은 성전을 가리켜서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뒤에 일으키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또 그때 많은 사람들은 이 성전을 어떻게 무너뜨린 후에 3일 만에 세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 논쟁과 논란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사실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고 이것은 부활을 통하여 성취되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에게 성령이 없으므로 제자들은 이것을 잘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성령을 받은 이후에 성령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말하신 가르침이 무엇인지를 완벽하게 완전하게 깨달아서 바로 이 성전의 관련된 비유가 예수님 자신에 대한 비유인 것을 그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역시 복음을 이해하기 어렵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기 어렵다면 하나님께 성령을 충만히 우리에게 부으셔서 이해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우리가 저지를 수 있는 가장 치명적인 잘못은 우리 머리로, 우리 자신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려는 것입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야 분변함이니라. 고린도전서 2장 14절 말씀을 읽어드렸습니다. 이것은 개역 한글판입니다. 그래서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 고린도전서 2장의 말씀을 따르면, 지금 읽었던 구절에 따르면 이러한 일, 그러니까 개역 개정판에는 그러한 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완전히 다른 영역, 다시 말해서 영적 일은 완전히 다른 영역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육적인 일과 영적인 일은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육적인 일은 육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 책들과 우리의 생각들과 사고들로 이해할 수 있겠지만 영적인 일은 우리의 머리와 능력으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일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며 무슨 일을 하셨고 무엇을 가르치셨는지에 대한 신약 성경의 가르침을 완전하게 이해하는 유일한 방법은 성령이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는 것뿐임을 이해하시고 깨닫기 바랍니다. 복음을 이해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세상의 지혜와 또 우리 자신의 머리로 해결한다면 이것은 실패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비밀과 하나님의 신비와 말씀이 가르쳐주는 귀중한 교훈을 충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루고 있는 것은 기적이며 우리가 속한 것은 초자연적이고 영적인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님과 함께하는 것이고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성령이 오셔서 기름을 부으시고 우리 눈에 안약을 발라 이 복된 진리를 보게 해주시는 것임을 기억하시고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신앙생활 하실 때 우리가 가장 원하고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고 싶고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의 진리와 주의 능력이 우리에게 올바로 계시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아무것도 아니고 다른 것도 아니고 계속 읽어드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꼭 읽어보시고 성령님께 늘 간절하게 기도를 올리시는 우리 사랑하는 온세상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의 성령의 조명을 통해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이 온전히 깨달아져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제대로 보고 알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함께 했을 때, 예수님과 함께 했을 때는 잘 이해하지 못했던 것들이 성령님을 통하여 완전하게 이해된 것처럼 우리 역시 말씀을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기를 다시 한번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가운데 승리하기 소망하며 오늘도 우리가 주님과 함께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이어서 교회의 공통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가 확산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치료자, 백신이 잘 개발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본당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는데요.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이 시간들이 빨리 지나가고 함께 모여 드리는 예배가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온라인 예배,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기에 영적인 나태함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개인 경건에 힘쓸 수 있는 우리 서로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물질로 인해 또한 건강으로 인해 고통하지 않고 이 코로나 기간을 잘 버티며 지나갈 수 있도록 서로를 위해서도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대한민국과 캐나다 정부가 코로나19 이후에 있을 경제적인 상황들도 잘 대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개인 기도 제목과 소원의 기도 제목 가지고 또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은혜를 얻고 우리 말씀을 나눈 것처럼 성령님과 함께함으로 말씀의 깊이가 더 깊어지는 우리 사랑하는 온세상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격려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 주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세요.